안녕하세요, 잼코치입니다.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생각하며 민턴하자 시간입니다. 저번 생각하며 민턴하자 영상에 댓글로 이분께서 저희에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. 그 내용은 전위에 있을 때 상대의 드라이브가 아주 강하고 빠르게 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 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그 내용을 가지고 이 공을 어떻게 생각해야지 내가 처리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는 조금 자신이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동호인으로서 이제 자강조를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선수들의 볼이 아주 빠르게 옵니다. 그거를 대처하기 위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생각을 나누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의 드라이브가 빠르면 사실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생각입니다. 상대방의 드라이브가 빠르구나. 이것을 내가 머릿속에 박아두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이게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냥 되게 단순한 건데 내가 머릿속으로 계속 아, 상대방은 드라이브가 빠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진짜 내 몸의 움직임을 바꿔줍니다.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것은 내 움직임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항상 내 머릿속에 아, 상대는 드라이브가 빠르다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시면 내 몸의 움직임도 변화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아, 상대는 드라이브가 빠르다 라는 것 생각을 꼭 해주시고, 제가 제 레슨자분들이나 주변 분들이 경기를 지고 나오면 항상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. 아, 저 상대 진짜 드라이브가 좋더라. 이거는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. 나와서 생각하는 것은 다음 경기의 결과, 그 사람과 다음 경기에 붙었을 때 결과를 바꿀 순 있지만 지고 나왔을 때 생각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경기 초반에 상대의 플레이 스타일을 파악하셔야 합니다. 자, 그렇게 머릿속에 상대의 드라이브가 빠르다라고 생각을 박으셨으면 그 다음은 몸의 움직임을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상대가 드라이브가 빨랐을 때는 내가 원래 준비하던 위치보다 한 발 정도 뒤로 물러나 주시는 겁니다. 사실 한 발 차이지만 상대가 드라이브가 빨랐을 때 내가 느끼는 체감 속도는 엄청납니다. 그래서 내가 상대가 빨랐을 때 이렇게 앞쪽에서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과 내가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잡으려고 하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드라이브가 빨랐을 때는 한 발 뒤로 물러나 주셔야 내가 체감하는 속도도 느려지고 그 다음에 내 범위도 많이 넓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음 볼을 잡기가 편합니다. 세 번째는 상대의 드라이브가 빠르게 왔을 때 우리가 이거를 맞드라이브로 대처하면 아무래도 네트에 걸리거나 뜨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빠르게 앞에 떨어뜨려 주거나 아니면 모션으로 잡아놓고 튕겨서 상대 뒤쪽으로 넘기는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상급자가 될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상대의 드라이브가 빠르게 오는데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보다는 뭔가 여러 가지 플레이 스타일로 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잡아서 튕기기도 하고 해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주어야 우리가 좀 더 쉽게 공격 전환도 하실 수 있고 상대를 속여서 사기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가야 할 게 뭐가 있냐면, 빠른 드라이브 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 드라이브를 치고 공격 전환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전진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런 상대를 우리가 좀 더 혼란스럽게 만들려면 아무래도 잡아치는 스킬이 필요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알려드리면, 자, 상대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면 이런 식으로 잡아서 튕겨주는 걸 하셔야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잡아서 쭉 튕겨주고, 잡아서 튕겨주고, 놓는 것처럼 튕겨주고, 이렇게 하시다가도 한 번씩 잡아서 놔주고, 잡아서 놔주고, 잡아서 치다가도 잡아서 놔주고, 잡아서 놔주고, 잡아서 튕겨주고, 잡아서 놔주고, 이런 식으로 잡아서 놓고 잡아서 튕겨주고를 하셔야 상대를 좀 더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빠른 드라이브가 왔을 때도 이렇게 잡아서 치는 플레이를 하셔야 쉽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사이드로 많이 빠져서 내가 무리하게 잡기보다는 사이드로 많이 빠진 공들은 내 파트너, 뒤쪽에 있는 파트너에게 양보함으로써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사이드로 많이 빠졌는데 사이드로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강하게 오는 드라이브를 무너진 상태에서 치다 보면 아무래도 실수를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많이 빠지고 빠르게 지나가면 이 모션을 취하지 말고 바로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내 뒷사람이 우리 편이 잡지 못하는구나 라고 판단하여서 빠르게 움직여서 놓고 플레이 하거나 아니면은 뒤로 밀어서 다시 우리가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사이드로 빠지고 강하게 오는 공들을 건들지 마시고, 건드려서 실수하지 마시고 우리 편한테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빠른 드라이브를 대처하기 위한 팁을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상대의 드라이브가 빨리 날라오는 건 그만큼 우리 공격이 되게 단조롭고 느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드라이브를 잘 대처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좀 더 다양한 타이밍에 공격을 하고 다양한 방향으로 공격을 해서 상대가 쉽게 빠른 드라이브를 치지 못하게 하면 그게 더 우리에게 쉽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우리가 다양한 방향과 다양한 타이밍으로 때린다면 분명히 앞사람한테 빠른 드라이브가 오는 게 아니라 좀 더 찬스볼이 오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처 방법보다는 좀 더 스매싱의 각도, 방향, 타이밍을 연습해서 좀 더 상대가 강하고 빠른 드라이브를 못 치게 만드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상대의 드라이브가 빨랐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수요일 저녁 7시 생각하며 민턴하자.